자, 다섯 문제 풀어볼 건데요. 어, 알고 있는 내용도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이제 해설하기 전에 풀어보면서 다지기 해보십시오. 자, 백사십육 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의 두 근이 이와 팔분의 일일 때, 사실은 이제 이 차 방정식처럼 지금 우리는 모르는 게 미지수 A하고 B가 있는데 두 근이 나왔으면 각각 대입해서 풀어도 됩니다. 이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식 하나, 팔분의 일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식 하나를 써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로그 방정식에 맞게 푼다면 지금 얘하고 얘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로그 A의 B와 밑과 진수가 바뀐 애가 역수입니다를 이용해서 자, 로그 이의 X와 로그 X의 이가 서로 역수입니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사를 이의 제곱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주면 자, 저 앞에 있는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을 했을 때 자, t 플러스 로그 x의 이는 t분의 일이 되니까 t분의 이에이는 b입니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되고 양변에 t를 곱하면 자, t제곱 마이너스 bt 플러스 이에이는 영입니다 라고 하는 식이 나오게 되겠지? 그러면 <clears throat> 근이 이와 팔분의 일이었으니까 여기서 하나의 근 티원은 로그 이의 이인 일이 되고 또 다른 하나의 근은 로그 이의 팔분의 일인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일과 마이너스 삼입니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어, 대입해서 풀어도 되는데 우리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분의 b. 자, 이렇게 해서 b를 찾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 자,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자, 이렇게 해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겁니다. 자, 둘을 곱하면 삼입니다 라고 하는 식이 나오게 되죠. 자, 백사십육 번 되겠습니까? 자, 백사십칠 번으로 가봅시다. 다음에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또 다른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래요. 뭘 열심히 찾아가라는 거야? 역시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열심히 찾아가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럼 이제 여기에서 첫 번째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없다는 거야. 지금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알파하고 베타가 근인데 주어진 식에서 로그 x를 t 정도로 치환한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는 영의 두 근, 어, 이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라 여기가 티원, 티투. 자, 그러면 티원 더하기 티투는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 그게 육인 거예요. 티원 곱하기 티투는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 베타는 마이너스 이인 거야.
그냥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곱하기 베타가 아니라 자, 요런 식이 되겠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식을 보면 자, 역시 로그 x를 치환을 할 건데 자, 이번에는 p 정도, k 정도로 치환을 할까요? 앞에 t를 썼으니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녀석의 두 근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의 관계를 갖고 와야 되는데 자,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b는 영의 두 근이 케이 원, 케이 투 겁니다. 케이 원, 케이 투. 그러면 이때 두 근의 합 케이 원 더하기 케이 투는 로그 알파분의 일 더하기 로그 베타분의 일이 되고 그게 a인 거야. 케이 원 곱하기 케이 투는 로그 알파분의 일 곱하기 로그 베타분의 일인 거고 그게 b인 거다. 자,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문제풀이 할 거는 각각의 요 밑에 두 줄 두 줄을 쓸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와 있는 방정식에서의 근인 알파 베타 어? 또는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과 치환한 식의 근과의 요 관계, 이것을 연결하는 거야. 우리 지금 세 문제째 이거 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는 게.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로그 알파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알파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얘를 뭐라고 바꿀 수가 있어? 마이너스 로그 알파, 마이너스 로그 베타라고 바꿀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자, 얘가 육. 그럼 a는 마이너스 육입니다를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로그 알파, 마이너스 로그 베타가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이제 플러스가 될 거니까 어, 케이 원 곱하기 케이 투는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 베타인 저 마이너스 이의 값과 그대로 같죠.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 a는 마이너스 육입니다를 이렇게 찾은 거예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어, 지금요 백사십칠 번은 음, 우리가 풀었던 식이 이제 두 개나 알파 베타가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질문이 좀 많이 나왔을 법한 여러 명의 질문이 문제로 생각이 들어요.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로의 해석. 그리고 백사십칠 번이 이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해석이 되면 뭐 이런 처음에 로그 방정식의 근과 치환한 근의 관계가 어, 웬만한 문제들은 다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되겠죠? 자, 백사십구 번. 어? 백사십구 번? 질문 누구? 몇 개? 둘 다? 이 번. 일 번 질문인 분? 자, 이 번 뭐야 그럼? 사분의 x와 삼분의 x가 나왔는데 밑이 달라요. 지수방정식의 형태로 지수의 로그가 있는데 자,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빼면 영입니다 됐으니까 주어진 식을 사분의 x의 로그 오의 사승은 삼분의 x의 로그 오의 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이 위에 지수의 로그가 있으니까 이 녀석을 풀어서 내가 접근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겠고, 아니면 이 로그를 밑변환해서 이만큼의 밑을 위로 이렇게 올려서 걔네끼리 같아요의 풀이, 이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clears throat> 음, 뭐가 좋을지는 두 가지 풀이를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수 자리에 밑이 오인 로그가 있으니까 우리가 좌변과 우변에 그애랑 같은 밑이 오인 로그를 이렇게 취해주자. 왜 그러냐면 지금 얘가 사분의 x고 얘 삼분의 x고 서로 지금 밑이 똑같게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요 지수 튀어나가고요. 요 지수 튀어나가서 다음과 같은 식이 되죠. 로그 오의 사 곱하기 로그 오의 사분의 x는 로그 오의 삼 곱하기 로그 삼분의 x예요. 이런 식이 만들어진 거야. 그럼 우리가 뭐 찾아야 돼? x에 대해서 풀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거 어떻게 만들어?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사로. 자, 여기 나와 있는 삼분의 x 이 녀석도 로그 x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럼 그 앞에 로그 오의 사가 이렇게 곱해져 있고 오의 삼이 곱해져 있는 겁니다. 자, 분배. 자, 얘랑 얘랑 곱해. 자, 로그 오의 사 곱하기 로그 오의 x. 자, 분배 빼기 로그 오의 사의 제곱은, 자, 로그 오의 삼 곱하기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로그 오의 삼의 제곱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이제 x가 있는 항이 좌변으로 가야 됩니다. 상수항은 우변으로 넘어와야 돼요. 자, 그러면 좌변으로 넘어가면 계수가 로그 오의 사하고 로그 오의 삼하고 로그 오의 사 마이너스 로그 오의 삼 곱하기 로그 오의 x가 되고요. 자, 이 우변으로 넘어가면 로그 오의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x에 대해서 등식 변형해야 되는데 x를 아직 처리를 못했으니까 계속 로그, 로그 오의 x를 x라 생각하고 계속 등식을 변형한 거고, 그럼 양변을 이제 얘로 나눠주면 되는데, 자, 주어진 식이 뭐가 이게 a제곱 빼기 b제곱, 얘는 a 빼기 b니까 양변을 나누면서 뭐가 남어? A 더하기 b가 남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네 둘 더하면 로그 오의 진수끼리 곱해서 십이가 되고, 최종 로그 오의 x가 로그 오의 십이니까 x는 십이입니다가 이렇게 근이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뭘 봐야 되냐? 지수를 앞으로 해결을 해야 x에 대해서 풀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쌤이 이제 한번 보여줄 방법은 <clears throat> 자, 사분의 x의 는 삼분의 x의, 자, 요 식에서 자, 밑변환입니다. a의 로그 b의 c는 c의 로그의 b의 a, 지금 위에 밑이 같으니까 사분의 x가 올라가고 삼분의 x가 올라가고 삼이 내려오고 사가 내려오고, 그럼 얘가 사의 로그 오의 사분의 x승, 삼의 로그 오의 삼분의 x승, 자, 이 정도 돼요. 그럼 이렇게 풀어봤자 지금 어, 여기가 이제 같아지면, 만약에 이제 얘랑 얘랑 얘가 같아지면 요 지수끼리 같아요 이렇게 풀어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좀 안 되지. 음, 그게 좀 안 되니까 어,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좌우변에 여기서 로그가 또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어, 여기서 로그가 들어가서 풀면 그 형태가 이제 얘로 똑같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시작부터 로그를 취해서 지수를 앞으로 넘겨놓고 시작을 할 거냐, 아니면 밑변환으로 해놓고 만약에 간단한 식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가는 방법이 있느냐, 이런 이제 선택이 있었는데 첫 번째 보여준 방법으로 어차피 돌아오게 되네 이게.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지수에 있는 걸 해결하는 도구가 로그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백오십 번. <clears throat> 어, 실생활 예제군요. 음. 자, 여러분들 이거 어, 숙제로 풀 때 충분히 읽어보시고 풀어야 돼요. 어? 선생님이 그냥 풀어주는 건 뭐, 뭐, 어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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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풀면 되겠다. 충분한 고민이 있었어야 선생님의 풀이를 받아들여서 여러분 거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아우, 나 모르겠어. 그냥 대충 그냥, 아우, 아, 읽다 말고 그냥 모르겠어. 그냥 선생님 풀이 볼래. 이래. 지금부터 선생님 풀이 보고서 다시 따라와서 풀으려고 하면 그 고민의 시간이 어차피 들어가야 돼요. 어? 여러분들 이제 해설지도 마찬가지잖아. 우리 뒤에 있는 해설지를 우리가 함부로 그냥 답을 먼저 보면 안 되죠. 충분히 고민해보고 봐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제 문제풀이에 대한 접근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쉽게 해설을 먼저, 답을 먼저 보려고 하면 안 돼. 문제의 뜻을 보시고, 자, 항상 내가 이용하는 식은 얘입니다. 여기서 시작이에요. 자, 로그 십 마이너스 씨는 일 마이너스 케이티인데, 자, 씨는 주로 상수, t는 시간, k에 대한 조건인데 이번엔 k가 상수래요. 상수란 말은 얘를 구할 거냐 그냥 놓고 해결할 거냐 그런 뜻이에요. 자, 두 개의 상황이 나오는 걸 대비하자.
일정 속도로 주입하기 시작한 지 삼십 분 후, 삼십 분, 아, T분 후. 자, T에 대한 상황이 하나 나왔다. 주입하기 시작한 지 육십 분 후, 육십 분, T에 대한 상황이 두 개 나왔다. 그때의 농도, 정맥에서의 약물 농도, 약물 농도가 C네요. 그럼 C에 대한 상황도 두 개가 나왔다. 자, 식이 두 개가 된 겁니다. 식이 두 개. 자, 그러면 첫 번째, 삼십 분에서의 상황, 로그 십 마이너스 C는 일 마이너스 K 곱하기 삼십, 자, 삼십 케이. 자, 그러면 이 식을 보고 느껴야 돼요. 어? 미지수 K 하나네. 나머지 다 숫자네. K 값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구나. 구해질 수 있구나. 그럼 여기서 K를 구하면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식의 구조는. 자, 그러면 삼십 케이는 넘어가면 로그 팔 마이너스 안 되는구나. 삼십 케이가 넘어갔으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팔 정도가 되고요. 자, 일은 로그 십이니까 로그 팔분의 십, 사분의 오 정도가 삼십 케이가 됩니다. 따라서 K는 삼십분의 일 로그 사분의 오의요를 구할 수 있는 식이다. 자, 일단. 자, 두 번째, 육십 분 후에 농도인 A를 찾아라. 일 마이너스 육십 케이입니다. 자, 아까 여기서는 삼십 케이만 갖다가 대입해도 될 건데, 자, 이제 여기에 K 값을 대입하고 나면 여기가 다 상수가 되니까 A를 찾을 수 있겠다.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십 케이가 로그 사분의 오였으니까 육십 케이는 거기에서 두 배 한 거죠? 이 곱하기 로그 사분의 오입니다. 자, 이제 얘를 깔끔하게 정리하면 돼요. 이가 올라간다. 제곱으로. 그럼 일이라는 값은 로그 십이고요. 빼기는 나누기고요. 십육분의 이십오죠. 자, 그러면 이십오분의 십육. 그 값이 좌변에 있는 십 빼기 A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십 빼기 A는 얘랑 같다. 진수끼리 같다. 식 만들면 어, 오로 나누면 십 빼기 A가 오분의 삼십이. A는 십 마이너스 오분의 삼십이니까 오분의 십팔. 오분의 십팔이면 몇이냐? 삼 점 육? 이렇게 해서 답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아, K를 구한 다음에 이건 직접 풀어라는 거구나. 두 개의 상황, 시간에 대한 두 개의 상황과 어, 정맥 농도의 두 개의 상황으로 식을 연립해서 풀어라. 그냥 이런 뜻이에요. 연립 방정식으로. 자, 마지막 백오십일 번은 음, 우리한테는 지금 현재 이런 문제가 실력업일 겁니다. 아, 어느 공장에서 설치된 정수시설을 한번 가동할 때마다 물속의 불순물의 양은 엑스 퍼센트가 제거된다. 음. 한 번 할 때마다 제거된다. 이것을 이해하는 게 시간이 여러분들이 오래 걸릴 거라고 선생님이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이 뭔가를 한 번 할 때마다의 반복적인 것, 지난 시간에도 선생님이 떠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A가 있다. 한 번 할 때마다, 일 회마다, 하루마다, 한 시간마다 두 배가 된다. 한 번 더 지나면 또 두 배가 된다. 자, 이런 과정을 T시간, T회, 티 일 지나면 이의 T제곱 A입니다. 이렇게 쓰는 게 어, 나중에 우리가 배울 등비수열이라고 하는 거의 표현법이고, 이게 여러분들이 바로 안 떠오를 겁니다. 이 식 자체가. 걔가 한 번 지날 때마다 삼분의 일이 된다. T번 지나면 삼분의 일의 T제곱 A다. 자, 이렇게 쓰는 게 가장 기본적인 풀인 거예요. 그러니까 뭘 찾아야 되냐면, 어? 한 번 지날 때마다 몇 배가 될 거냐. 그게 일보다 크든 작든 한 번 지날 때마다 어떻게 될 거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그걸 또 좀 어렵게 했어요. 엑스 퍼센트가 제거된다. 한 번 할 때마다 엑스 퍼센트가 제거된대. 문자를 바로 쓰려면 어려울 거야, 아마. 문자를 쓰려면. 그럼 여러분들이 숫자를 살짝 넣어보고 어떻게 되나 한번 느껴봐야 돼요. 자, 선생님이 십 퍼센트씩 제거된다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만약에 불순물이 한 번 할 때마다 십 퍼센트씩 제거된대. 어? X를 십 퍼센트라고 하는 걸로 바꿔볼게요. 그럼 처음에 A가 있었어. 십 퍼센트 제거가 되면 얼마가 남겠어? 십 퍼센트 제거되면 그 다음에는 처음에 있던 양에서 십 퍼센트 제거되니까 여기서 A의 영 점 일을 뺄 거 아니야. 영 점 일을 뺄 거 아니야. 십 퍼센트가 빼지면 구십 퍼센트가 남겠다. 이렇게 쓰면 구십 퍼센트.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 그러니까 한 번 할 때마다 구십 퍼센트가 되는군요. 영 점 구의 T제곱 A 이렇게 써지는 거야. 십 퍼센트씩 제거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해돼? 그럼 십 퍼센트 제거됩니다를 식으로 더 정확하게 이쁘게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X, X 퍼센트. A가 있었는데 A에서 A의 X 퍼센트가 제거됩니다. X 퍼센트가 빠집니다 소리잖아. 그 말은 A에서 백분의 엑스에이가 빠지니까 얘를 일 마이너스 백분의 엑스에이예요. 이렇게 쓰기로 하는 겁니다. 엑스 퍼센트 제거, 엑스 퍼센트 증가.
자, 일 빼기 백분의 엑스에이 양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지금 뭐 찾았어? 이거 찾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어? 한 번 할 때마다 나오는 이걸 찾는 게 중요한 거라고. 이걸. 이걸 찾았어. 그러면 열 번 가동했대요. 한 번 할 때마다 나오는 그걸 찾아냈으면 열 번 가동을 한 후의 양은 몇 제곱? 일 빼기 백분의 x의 십 제곱 a가 얘가 열 번 가동 후에 남은 양이 되겠지. 처음에 얼마였는데? A였는데 열 번 가동을 하면 한 번 할 때마다 일 마이너스 십분의 x를 곱할 거니까 열 번 가동하면 열 번 곱한 애가 최종 남은 양으로 문자로 표현이 되는 거야. 그러면 걔가 처음 불순물 양의 십 퍼센트래요. 이게. 이 양이 처음의 양의 십 퍼센트래요. 처음에 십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는 수수, 분수로 쓰면 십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찾은 식이 뭐야? 여기에 있는 일 빼기 백분의 x의 십 제곱이 십분의 일과 같군요. 이걸 찾은 거예요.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 문제가. 자, 이제 또 x값을 구하려면 저 로그의 도움도 받아야 된대요. 자, 일 빼기 백분의 x의 십 제곱이 십분의 일입니다를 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 우리가 풀 수 있는 식은 로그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마지막 풀이, 지금 요 풀이 잘 들어. 이제 여기서부터 요 풀이가 또 난이도야. 지금 말하는 거. 자, 우리가 로그를 이용해서 푸는 과정을 볼 건데, 자, 어차피 이제 십, 백 이런 애들이 나와 있으니까 좌우변에 상용 로그를 이렇게 취해줍니다. 왜 자꾸 상용 로그를 취하냐? 이 곱하기 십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추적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갖다가 뺄 거라고, 이렇게 십. 어? 자, 그러면 이 우변의 값이 얼마야? 로그 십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이죠. 그걸 십으로 나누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죠. 누가? 어떤 상용 로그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이야. 여기까지 온 거야. 어떤 상용 로그 값이. 했어? 근데 우리한테 저 로그 팔십 값인 일 점 구를 왜 줬을까? 뜬금없이. 일 점 구가 왜 나왔냐 이거야. 일 점 구가. 왜 나왔어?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이랑 저 일 점 구를 연계해서 뭔가를 풀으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은 저 일 점 구를 이용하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일 점 구에서 이를 빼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이죠. 그죠?
일 점 구 빼기 이가 영 점 일이잖아. 마이너스 영 점 일. 그러면 이 일 점 구의 값이 누구래? 로그 팔십이래요. 로그 팔십. 이의 값은 상용 로그로 만들면 얼마야? 로그 백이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을 로그 팔십 빼기 로그 백으로 바꾸면 이 진수값의 정체가 나오겠다 이런 소리인 거예요. 그러면 로그 팔십 빼기 로그 백은 뭐야? 진수끼리 나누기를 할 거니까 여기가 백분의 팔십이 되죠. 그러면 이 진수, 이 진수값 일 빼기 백분의 x가 백분의 팔십이랑 같아야 마이너스 영 점 일이라고 하는 저 로그 값을 이용하는 힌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 빼기 백분의 x가 백분의 팔십이니까 얘는 백분의 이십이어야 되죠. 그러면 x는 이십입니다를 이렇게 답으로 찾는 겁니다. 자, 마지막에 요 마이너스 영 점 일과 일 점 구라고 하는 요 상용 로그 값을 이용하는 일 점 구하고 어, 내가 저 영 점 일을 이용해서 풀어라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연습 문제 풀이 마무리 해볼게요. <clears throat>